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아름다운 정원의 창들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 아, 예쁜 아이들 많아요. 또 큰 사이즈 대품들도 많고, 여러 저렴이들 8,000원, 예, 10,000원, 이런 아이들 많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오늘도 전품목 20%, 예, 20% 할인됩니다. 예. 자, 대품들도 많이, 많이 들어왔네요. 아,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자, 요 서클 라인, 예, 16,000원짜리입니다. 아, 라인에 이제 물 짙게 들어가지고요. 너무 끝도 바짝바짝하게. 자, 요런 아이들 16,000원. 자, 전품목 20% 할인됩니다. 요거 자구도 여러 개 달렸네요. 이쪽에, 이쪽에도 달렸고, 두 개 정도는 다 달한 것 같아요. 예, 요것도 자구까지도 물 들어가지고요. 요거 너무 예쁘다. 예, 요거 적은 화분에서 좀 오래된 것 같네요. 아, 베로니카 10,000원짜리입니다. 요거. 자, 베로니카 10,000원짜리. 예, 10cm 화분입니다. 사각분이고요. 블루 드래곤 8,000원. 야, 블루 드래곤 정말 이쁜 거 들어왔네요. 예, 사이즈도 좋고. 꽃 좀 보세요. 아, 꽃이 너무 예뻐요. 예, 블루 드래곤 8,000원짜리. 어우, 너무 저렴하죠. 20% 또 빼보세요. <laughs> 레드 다이아몬드 5,000원짜리. 자, 2두. 요거는 다 2두짜리네요. 예, 5,000원짜리 2두고요. 미국 마리아, 아, 16,000원. 미국 마리아 16,000원. 미국 마리아, 호주 마리아, 뭐 이렇게 다 샀는데 나도 처음에 초볼 때요. 근데 아주 큰 걸로 사가지고요. 비싸게 주고 다 샀어요. 저도. 지금은 이렇게 싼 거 얼마나 좋아요. 싼 거 사면. 자, 이 아이는 루디입니다. 5,000원 하고요. 아주 작아요. 요거 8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요것도 7,000원 살아보니 이것도 사이즈는 8cm, 예, 정도 되고 너무 예쁘죠.
이거 소간지 7,000원 합니다. 소간지. 7,000원짜리 이렇게 분생입니다. 이거는 얼굴이 4개나 되네요. 자, 보통 2개짜리들인데 그거는 하나가 그러네. 자, 이거 사이즈는 분이 10cm 분입니다. 분. 분보다 살짝 큰 것도 있고요. 이거는 와아이니 16,000원. 아, 너무 좋다. 이것도 16,000원짜리. 와인이 16,000원짜리고요. 어떻게 여기 안에가 막 진짜 촘촘히 아주 나왔네요. 자, 쉘마리 5,000원짜리고요. 자, 5,000원짜리 뭐 이거 뭐 설명 더 필요해요. 이렇게 막 큰 거. 분은 10cm 분인데 막 여기다가 커서 피질 못해서 그렇지 큰 데다 옮겨놓으면요. <laughs> 아, 사이즈도 적은 사이즈 아니에요. 자, 아메스트로 15,000원이고요. 아메스트로 15,000원. 너무 예쁜데요. 예, 블랙잭입니다. 10,000원짜리. 블랙잭 10,000원짜리입니다. 여기 내가 한번 뽑아봐야 되겠다. 여기 보세요. 여기서 깊이 심어가지고 좀 이래 심어서 좀 내려가서 그래. 블랙잭입니다. 예. 자, 베라가모, 예, 5,000원 하고요. 베라가모 5,000원. 자, 이것도 10cm 분인데 이제 좁은 데서 있어가지고 이렇게 커요. 예. 자, 베라가모 5,000원. 케빈 카이저 10,000원짜리입니다. 10,000원 합니다. 한 9cm 분이고요. 이거는. 자, 환엽이네, 환엽. 얘가 시밀레 10,000원 하고요. 시밀레. <laughs> 이름도 참. 예, 아, 색깔 너무 이뻐요. 아, 요 아이는 왈츠. 왈츠, 예, 10,000원 하고요.
자, 인더스 스트리아 8,000원짜리. 8,000원짜리 있고요. 와인이 요거는 이것도 8,000원. 좀 전에 큰 거 소개해 드렸잖아요. 이건 8,000원짜리 자그만해요. 물들면 안 이쁜 게 없네요. 자, 레드 티아라 8,000원 하고요. 레드 티아라 8,000원. 이 아이는 메비우스 금입니다. 요거 10,000원이네요. 메비우스 금 10,000원. 예, 한 10cm 정도 돼요. 자, 요 립스틱, 예, 립스틱 5,000원. 세상에, 이렇게 예뻐요. 막 피망이 들었어. 아, 예쁘죠? 아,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6,000원 하고요. 6,000원짜리 제이드스타 금. 예. 자, 다이아몬드 베라 10,000원 합니다. 다이아몬드 베라 10,000원짜리. 네, 10cm 정도 되고요. 아, 가르시아 10,000원짜리 있습니다. 가르시아 10,000원짜리. 자, 무지개 금 6,000원 하고요. 2두짜리, 요거는 3두짜리네요. 예, 3두짜리, 2두짜리. 예. 자, 유아독존 18,000원이고요. 입장이 길어요. 시원시원하게 생겼네요. 시원시원하게. 유아독존.
선생님 물 한창 더네. 유아독존. 자, 핑크쉘, 예, 8,000원이네요. 8,000원. 머리수 많은 것도 있고 2도짜리도 있고 그래요. 자, 핑크쉘 8,000원짜리. 자, 요거 외두로 있는 거는 엄청 크지요. 사이즈가 얼굴이 크네요. 인디안 바션 8,000원입니다. 자, 인디안 바션 8,000원짜리. 아, 콜리, 예. 자, 2,000원 세일 들어갔네요. 콜리 10,000원 하고요. 콜리. 콜리 10,000원짜리. 아, 이 아이는 마돈나고요. 마돈나 16,000원 합니다. 16,000원. 16,000원짜리. 자, 달리안 10,000원 하고요. 달리안 2도짜리 10,000원. 요거 외도짜리도 있어요. 아, 레종 또 요거 10,000원 하고요. 레종. 또 레종 요거는 좀 큰 거 대품 25,000원 합니다. 아, 25,000원짜리. 아, 이거는 지금 15cm 분의 한가득. 머릿수도요 똑같이 이렇게 있네요. 정말 다 따라 컸네 자구들이. 자, 이건 대품 25,000원짜리고요. 설 베이지 10,000원짜리. 분보다 많이 크네요. 저 이거는 15cm도 넘을 것 같은데. 자, 마리아 백금 6,000원짜리입니다.
아, 금이 비싸서 못 키워보신 분들 요즘에 요거 싸게 싸게 저렴이 들여서 한번 키워보십시오. 우리 연느입니다. 이거 6,000원 하고요. 자, 6,000원짜리 우리 연느, 요 손톱 끝이 특별히 이제, 예, 길어요. 이렇게 사이즈는 뭐 크지가 않네요. 요거는 한 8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폴리스카이, 예, 5만원. 와, 폴리스카이 같은데가 폴리, 예, 폴리스카이. 와, 이쁘다. 그렇죠? 폴리스카이. 오, 짱짱해. 별도 못 해갔다 커서. 요거는 23, 이거 이렇게 25cm도 넘을 것 같아요. 딸딱하게 물도 잘 들었죠. 아, 요렇게 생긴 모양도 있고, 요거는 둥글게 딱 둘러싸 가지고 이렇게, 요런 것도 있고, 머리수 많은, 다 각자가 다르네요. 생긴 모양이. 자, 5만원짜리입니다. 슈퍼클론 18,000원이고요. 아, 슈퍼클론은 이렇게 끝이, 예, 이렇게 바짝바짝하고 카리스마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 멋있어요, 아주. 18,000원. 저렴하다, 이것도. 자, 카페 로얄, 예, 25,000원. 저는 요런 거 요즘에는 눈에 들어와요. 이렇게 예뻐요. 자, 요거는 주성도감이고요. 4만원 하네요. 주성도감은. 이런 건 고가 다육이, 고가 다육이, 고급 다육이. <laughs> 4만원. 주성도감이 지금 요거의 잎이 제일 넓은 것 같아. 물은 덜 들었죠? 안 들었죠? 예. 슐란입니다. 35,000원이고요. 슐란. 아, 이거는 뭐 정말 빨갛게 물 잘 들었네. 가야입니다. 2만원이에요. 가야. 아, 가야 이거 하나 남았어요. 에로스 25,000원짜리 있고요. 에로스 25,000원짜리. 자, 이쪽으로 자구 두 개. 예, 이쪽에도 두 개 달렸어요. 자, 로라 클론 35,000원. 왕대품. 네, 좀 적은 사이즈는 2만원. 이거는 2만원짜리고요. 같은 종입니다. 자, 2만원짜리, 35,000원짜리. 이거는 제이크 먼디 35,000원. 제이크 먼디대요. 35,000원. 청이 높네요. 아주. 가운데 물 들기 시작했어요. 아, 너무 예뻐요. 자, 맥라이징 25,000원. 자, 3만원 하던 거 25,000원. 맥라이징. 자두입니다. 자두 7만원이고요. 아, 세상에. 이거는 정말 멋있어요. 아, 멋져. 멋져버려. 아유, 다 좋다, 다 좋아. 아, 이런 거 하나 탁 심어놓으면 허무한데. 아, 멋있다, 멋있어. 자, 임페리얼 로즈 4만원이고요. 자, 딸기네 다육에서 재배해서 이렇게 키운 명품 다육입니다. 임페리얼 로즈 딸기네 다육. 자, 명품 다육이에요, 명품. 원종 도감 마리아 8만원이고요. 예, 도감은 다 비싸네. 도감 마리아는. 예, 이건 종자가 많지가 않은 것 같아, 이런 거 진짜. 아, 기닙적성 16,000원입니다. 기닙적성. 기닙적성은 자고 정말 잘 달아요. 몇 안 돼도 1, 2년 지나면 그냥 수각이 돼서 막 나와가지고 대품이 만들어집니다. 예. 자, 16,000원. 예. 요거는 선샤인, 예, 4만원 이고요. 아, 이것도 진짜 멋있죠.
자, 왕대품 선샤인 레드 다이아몬드 35,000원이고요. 이렇게 자구 달린 것도 있고 그냥 외두짜리도 있고 그래요. 자, 외두짜리 여기도 하나. 큼직하고 그냥 좋아요. 자, 제이드 스타, 예, 25,000원짜리입니다. 아, 제이드 스타 요즘에 참 이쁘죠? 보세요, 이거. 너무 예뻐요. 멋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막 엄청 촘촘하게 잎이, 예, 나오고 있고. 아, 좋네요. 제이드 스타입니다. 아주 큰 대품 25,000원짜리 제이드 스타고요. 자, 요거는 엘파소 드림 20,000원짜리 있습니다. 엘파소 드림 20,000원짜리고요. 이것도 딸기네, 다육이네. 엘파소 드림 20,000원짜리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서 마칠게요. 오늘은 자, 창들 저렴이들도 있고 고가 창들도 있고, 예, 대품들도 많아요. 자, 창들 좋아하시는 분들 잘 보시고 찜하시길 바랄게요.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